안녕하십니까, 대구코넬비뇨기과 원장 이영진입니다. 음경확대로 어디까지 커질 수 있을까? 음경확대를 일곱 번 한 남성의 음경 크기가 무려! <laughs> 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제가 금일 확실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여자분들은 참 이 많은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. 음경확대를 하는 남, 남자들이 그렇게 많을까라고 이렇게 이제 궁금증을 많이 가지실 건데 실제로 아주 많습니다. 아주 많습니다. 여, 여자분들이 남자들 입장에서는 여자들 왜 그렇게 쌍꺼풀 수술하고 코 수술을 할까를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이제 의미인데, 여자분들 쌍꺼풀 수술하고 코 수술하는 여자분들이 아주 많듯이 남자분들도 아주 많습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음경이 그렇게 작은 왜소한 남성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우리가 음경 왜소증의 정의는 발기되기 전에 음경 크기가 사 센티미터 이하일 때를 이제 왜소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런 남성들이 아주 드뭅니다. 그러니까 이 남성 이만 오천 명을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해봤습니다. 조사를 해보니까 육십육 퍼센트는 아주 정상 크기였습니다. 육십육 퍼센트는 아주 정상 크기였고, 이십이 퍼센트의 남성들은 심지어 정상 크기보다 아주 큰 음경을 가지고 있었고, 그 중에 십이 퍼센트만이 이제 왜소증, 이제 정상, 왜소증까지는 안 되고 이제 정상 크기보다 적은, 이제 평균보다 적은 음경을 갖고 있는 남성분들은 십이 퍼센트, 십이 퍼센트 정도였습니다. 그런데 이 이제 정상 크기를 가지고 있고 또 심지어 더 큰 음경을 갖고 있는 남성분들에게 질문을 해보았습니다. 음경을 더 크게 원하십니까? 라고 하는 질문에 무려 사십오 퍼센트, 그냥 그야말로 반 정도의 남성분들이 네, 더 큰 음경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확대를 원합니다. 라고 하는 이런 질문에 답을 했을 정도로 그냥 그야말로 음경이 작은 남성분들 뿐만 아니라 평균이라든지 더 큰 음성, 음경을 갖고 있는 남성분들마저도 다 음경이 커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은 정말 아주 일반적인 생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음경을 확대를 했을 때 과연 얼마까지 커질 수 있을까 궁금하시지? 제가 그냥 이십 년에 걸쳐 가지고 음경 확대를 해오고 있는데, 요즘 최근에는 약물 음경 확대라고 하는 이런 시술이 도입이 되었습니다. 옛날에 뭐 실리콘을 하는 수, 시대에 뭐 수술을 두, 두세 번 되풀이 하는 것은 불가능이었고, 또 대체 진피를 수술을 해가지고 주입을 해가지고 이제 삽입을 하는 수술 같은 경우에도 수술을 두 번, 세 번 이렇게 하는 게 불가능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약물 확대 시대에는 그냥 그야말로 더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까? 라고 하는 질문에 에이, 좀 더 해주세요 라고 하시면은 그냥 그야말로 계속 더 해드릴 수가 있을 정도로 약물확대 시대에는 이 반복된 재수술이 가능한 시대가 되었습니다. 저희 병원에 무려 일곱 번, 여덟 번을 확대하신 남성분이 두 분이 계십니다. 어느 정도로 커져 있는 건가 하면은 이게 성기 모형인데 이 성기 모형도 원래 일반 남성분들 성기보다는 더 큰 음경입니다. 그런데 이 성기 모형의 세 배 정도, 진짜 딱 제 손바닥만한 굵기입니다. 예, 딱 진짜 손바닥만 합니다. 손바닥만한 굵기 정도로 이렇게 성기가 아주 커진 남성분이 바로 일곱 번 확대 수술을 하신 남성이었습니다. 성기를 여덟 번 하-, 성기를 여덟 번 확대를 하신 남성은 성기 모형, 제가 이 성기 모형을 손으로 한번 잡을 수 있지 않습니까? 잡았을 때 기두가 약간 드러나는 정도인데 제가 한 번 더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. 한 번 더. 한 번 더 잡았는데 이 끝에서 약간 드러나는 정도로, 요 정도로 성기가 확대, 길이가 이렇게 확대되어 있고 굵, 굵기가 확대되어 있었던 이런 남성분도 있었습니다. 그냥 그야말로 일곱 번에서 여덟 번 정도에 걸쳐 가지고 그냥 어디까지 확대가 <laughs> 가능할까를 그 남성 두 분이 보여주신 경우가 되겠습니다. 한 분은 해외 출장을 자주 가시는데, 네, 해외 출장을 가도 이제 외국 남성을 이제 성기보다 더 크게 확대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 이는 확고한 신념이 계시던 남성분이었고, 또 이제 두 번째 남성분은 이제, 어, 사십 대를 넘기셨는데 여자친구가 너무 많아가지고 <laughs> 그냥 제가 봐도 너무 얼굴도 잘생기셨고 너무, 아, 덩치도 너무 좋으셨고 제가 남자인 제가 봐도 하, 진짜 매력이 있으시다, 멋지다라고 하는 이런 남성이셨는데 여자친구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 많은 여자친구를 만족을 시켜주고 싶다, 내 크기로만 시켜주고 싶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그야말로 일곱 번에서 여덟 번을 확대를 하신 남성분들 두 분은 엄청난, 예, 그냥 그야말로 성기 모형의 굵기 같은 경우에는 세 배, 딱 손바닥만한 정도로 이렇게 확대가 되셨고, 또 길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손을 두 번 잡았을 때 또다시 드러나는 부위가 기두가 됐을 정도로 요 정도의 확대가 되신 남성분들도 계셨습니다. 제가 요렇게 확대를 하십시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전혀 아니고, 이렇게 일곱 번, 여덟 번을 확대를 하시는 남성분들도 거의 없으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성기를 확대를 하는 남성분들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확대를 하면은 얼마까지 확대가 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. 물론 앞서 두 분 남성분들처럼 계속 일곱 번, 여덟 번 확대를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커지는 건 아닙니다. 그렇게 커지기 위해서는 피부 상태도 아주 좋아야 되고, 예, 또 본인이 갖고 있는 체질이라든지 몸 전체 상태가 아주 좋아야지 원래 성기 상태에서 그렇게까지도 커질 수가 있게끔 되는 것입니다. 것입니다. 제가 금일 확실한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